예, 오늘은 철권 세븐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씨디를 꼽고 나서 바로 게임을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그 설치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걸렸고요. 설치랑 업데이트가 좀 걸리더라고요. 설치가 십 기가라. <clears throat> 아무튼 들어가 보겠습니다. 철권을 플레이한 지가 이제 마지막으로 플레이한 지 한 일 년 지난 것 같아요. 전에 엑스박스 원 하이원으로 철권 태그 토너먼트 투도 오랜만에 또 하고 그랬어가지고 처음 했던 게 철권 투였나 아마 그랬었던 것 같아요. 문방구에서 했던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러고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격투 게임을 못했어요. 대전 격투 게임을 아주 못했습니다. 하... 그런데 철권을 좋아했지. 못하면서 좋아했어요, 저는. 비교적 다른 게임보다는 철권이 가장 맞더라고요, 저한텐. 오프닝이 나올 텐데.
すべてはここから始まった。飽くなき闘争と反逆、血の宿命だ。
私の愛する平八さんはやがて世界を戦乱に巻き込み、多くの犠牲を生むでしょう。
貴様、何者じゃ。
我は剣を極めし者なり。
예, 철권합니다.
すべては動き出した。もう誰も止めることはできない。
貴様があの時母を殺した。貴様をここで終わらせる。貴様の野望もこれで終わりじゃ。戦いとは最後にどちらが立っているか、それだけのこと。決着をつけるとするか。
오, 완전 멋있긴 하다잉. <laughs> 잠시만. 이걸 왜 굳이. <laughs> 아, 이거구나. 아, 내리겠습니다, 일단. 이거 언제 읽어요, 이거? 못 읽어, 이거. 선풍기 소리, 씨. 아, 아, 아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어서오세요. 죄송합니다. 아까 오프닝 감상하느라 그 사실 도중에 물 좀 떠왔어요. 자동 저장을 합니다. 로드 중에는 로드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바꿔서 그냥 음, 뭐 어쨌든 하, 토너먼트? Double elimination? Fight money 삼백만? 많이 주는데요? 어, 온라인 왜 못해? 아씨.
아니, 아까 십 기가 다 설치하고 들어온 건데 이게 스토리도 못하네요? <laughs> 일단 연습 좀 해볼까? 제가 철권 세븐에 대한 정보를 일부러 거의 안 봤거든요? 그래서 제 주 캐릭터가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삭제됐을라나? 주로 썼던 게 백두산이랑 밥이었는데 일단 백두산은 없는 거 알아요. 어, 로딩 뭐 그렇게 나쁘진 않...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
어, 밥 있다. 밥은 있고 백두산은 삭제됐겠지 뭐. 화랑은 어렵던데. 태그투의 캐릭터 폭이 좀 그립다잉 확실히. 샤힌? 카즈야?
Kazuya Mishima.
카즈야는 이제 세 번째 보조 캐릭터로 썼었는데 항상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잘 될라나? 패드로 하는 거라서 또. 음... 왜 저기서 프레임 drop이 생겼을까?
俺は全てを終わらせる。
그래픽은 비교적 옛날에 비해서 나아진 것 같아요.
Fight.
어떻게 하더라? 아, 이거다. 오케이. 야, 근데 잠깐만. 프레임이 삼십 프레임인 건가 이거?
Round two. Fight.
어? 안 되나? 안 되네. 와, 확실히 이거 쓰기 어렵다.
K O.
패드로 하니까.
You win. 話にならんな。
소리가 좀 작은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laughs> 아, 로딩 재밌는데? 응? 아, 그래도 처음보단 빨라졌어요. 아까 첫 판보다 좀 나아졌어.
Round one.
스킵이 옵션이네.
Fight.
잠깐만, 이게 이거 다음에 발 발이 무슨 무슨 발이지? 오른쪽 발인가? 아닌데? 어? Command. 어, 아씨. 그거 있을 텐데. 아, 어? 아, 데빌 상태인데 저건? 드래곤 어퍼컷. 이거 파생기 있지 않나? 음... 없어졌나 본데? 이렇게 띄우고 발로 한 대 차는 거 있었는데 원래. 어?
K O. Round two. Fight.
아씨. 야, 이거 <laughs> 잠깐만. 발동 되게 안 된다 진짜. 야야야, 잠깐만. 오케이. 어? 저 바운드로 뜨지 않나? 레이지 아츠. 어, 이거야 레이지 아츠가? 오, 멋있다. 어어, 아씨.
K O. Final round.
역시 패드 어려워.
Fight.
<laughs> 아, 어려워. 어? 방금 뭐냐?
K O.
하...
You win.
話にならんな。
온라인 모드 하고 싶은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이번 판까지만 하고 연습을 하러 가야 되나? 아, 그러니까 신캐릭터들 상대할 줄을 모르는데 뭐 어떻게든 되겠죠? 레이지 드라이브는 뭐지?
貴様をここ。
Round one. Fight.
이게 안 되던가 원래?
K O. Round two. Fight.
어? 아니 아니! 비켜! 하지마! 그만 때려!
K O.
아씨, 어려운데? 어, 왜 벌써 나와? 아무리 아케이드 모드여도? 하... 옛날처럼 못하겠는데요, 그래도? 이거는 스틱 탓, 아, 스틱이나 패드 탓이 아니라 옛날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 뭐야? 잭이 왜 나와? 아, 연출이야, 이거? <laughs> 아, 연출인가? 어, 그래요.
Round one. Fight.
이게 안 맞던가?
K O. Round two. Fight.
어?
K O. You win.
話にならんな。
어렵다. 어? 아, 얘가, 얘가 걔지. 카즈야 엄마. 헤이하치 마누라. 이 정도 정보는 봤죠. You win. Thank you. <laughs> 온라인 모드로 하라고 해야 되는데. 어? 스토리가 아니라 아케이드 모드인데 이런 게 나오네? 웬 호랑이야?
本気で来てください。サムエルは死にますよ。
엄마 무서워.
Round one. Fight.
이건데. 아! 어?
K O.
아씨. 기술이 마음껏 안 나가. 어, 엄마 변하나 보다. 맞지? 변할 각인데. 변하겠는데요? 아닌가? 변했네. 하, 이 집안은 뭐 제대로 된 사람이 없어? 왜 갑자기 액션 게임 됐지?
아줌마 아들인데? 그래도. 어? 어? 아, 저 가불이야? 아, 나 왼쪽, 아, 오른쪽 잘 못하는데? 어? 왜 안 나가? <laughs> 레이지 아츠. 아, 아래구나. 어? 와씨. 이게 안 닿겠는데? 아, 이게 잘 안 된다. 진짜 안 된다. 어?
K O. You lose.
아케이드인데 졌어. 컴퓨터인데 졌어.
Continue.
Continue 하지 않합니까, 그럼? 아씨. 하, 뭔가 혈압 오른다. 아. 여기까지만 하고 밥, 밥하러 나갈게요. 카지안 아닌 것 같아, 역시. 못하겠어. 알았어, skip!
Fight. K O.
첫 번째는 되게 쉽게 죽어준단 말이야. 알았어, skip이요, 아줌마. Skip 안 시켜주는데? 봐야 돼, 무조건? 로딩하나봐. 모델링을 로딩하나봐. 환장한다, 진짜. 됐다.
Round two. Fight.
어? 왜 저게 나가? 아니! 와, 씨. 어? 아, 아줌마 되게 약았어. 아, 아.
K O.
나는 횡이동을 시도했는데.
Final round. Fight.
어. 와, 이 아줌마 프레임 겁나 빠르시다잉.
하... 어! <laughs> 이씨!
You lose.
못 이기나봐.
Continue. Eight.
아, 됐어. 때려쳐. 다른 거야.
Five.
다른 캐릭에.
Game over.
못 이기겠어. 아, 나 되게 못. 왜 설치가 안 끝... 밥 어딨냐? 내 사랑 밥 어딨어? 밥.
Welcome to the King of Iron Bob.
밥, 밥, 밥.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그 로딩 좀 어떻게 빨리 끝내봐요. 인저스티스는 더럽게 빠른데 뭐하는 거야 이게. 경쟁이 되겠어 이거? 반남 일 안 하나? 얘는 레이지 드라이브가 되게 특이하네. 아, 밥살 더 찐 것 같아.
Round one. Fight.
어? 이게 아닌데? 이건가? 이거다.
Perfect.
제 밥은요, 단타밖에 안 쳐요.
Round two. Fight.
어?
K O.
저 밥 이거밖에 못해요. 이런 거밖에.
You win.
난 콤보를 못 넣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래도 이렇게 해서 못하는 사람은 좀 많이 잡았음. 못하는 사람들은 많이 이겼어. 비교적. 킹이네. 킹 말고 아머킹 옛날에 연습 많이 했는데. 그 뭐였지? 플스 쓰리판 철권 때. 철권 파이브인가 그게?
Now.
아, 시끄러.
Round one. Fight.
이게 안 맞던가? Are you playing vs real people?
K O.
어... 뭐라고 해야 되지? Not yet?
Round two.
Not yet?
Fight.
Install이 아직 덜 됐는데? 아! 이거 있다! 맞아, 이런 거 있어.
Perfect.
이게 빨라.
You win.
음, 아, 그걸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되냐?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아직 설치가 덜 됐음. 아직 설치가 덜 됐음. 음, 아, 영알못이라 어떻게 대답을 못 해드리겠네.
I hope.
슬프다.
Round one. Fight.
난 옛! 아직!
K O.
난 옛? 난 옛이 아닌데?
Round two.
좀 다른 말 있을 텐데? No! 아직!
K O.
나가자. 이 판하고 나가자.
Not You win.
나갔다 오면 install이 돼 있지 않을까요, 근데? 나갔다 와봐야겠어. 이거 로딩이 install이 덜 돼서 느린 걸 수도 있으니까. 확실히.
Round one. Fight.
어? 안 맞네? 아, 맞아. 배치기가 있지, 이게. 아, 잠깐만. 놀고 있네, 또. 아, 게임을 껐다 켜보겠습니다. 아니, 지들이 십 기가 한다며, 설치를. 다 했잖아, 십 기가. 아.